편안한 휴식을 위한 최고의 선택. 탄씨엔쯔 스틸 비치 팔 없는 라운지 의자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해먹 체어와 비교할 때 더욱 안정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디서든 쉽게 배치할 수 있어 휴양지나 집 앞 정원에서도 완벽한 휴식을 선사합니다.
Artlist.io.
팔이 없는 디자인 덕분에 공간 활용도가 높아지고 가볍지만 튼튼한 스틸 프레임이 오랜 사용에도 견고함을 유지합니다. 넓은 좌석과 적당한 높이로 몸을 편안하게 감싸주어 피로를 풀기에 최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세련된 컬러와 깔끔한 마감으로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휴가철이나 야외 파티에서도 돋보이는 멋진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이 라운지 의자로 일상 속 특별한 휴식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